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는 복되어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에 싸여 모든 천사와 함께 오면 자기의 영광스러운 옥좌에 앉을 것이다. 그리고 모든 민족들이 사람의 아들 앞으로 모일 터인데 목자는 그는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가를 것이다. 그리하여 양들은 자기 오른쪽에, 염소들은 왼쪽에 세울 것이다. 그때에 임금이 자기 오른쪽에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이들아, 와서 세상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였을 때에 따뜻이 맞아들였다. 또 내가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에 돌보아 주었으며, 내가 감옥에 있을 때에 찾아주었다. 그러면 그 의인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신 것을 보고 먹을 것을 드렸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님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따뜻이 맞아드렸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님께서 병드시거나 감옥에 계신 것을 보고 찾아가 뵈었습니까? 그러면 임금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그때 임금은 왼쪽에 있는 자들에게도 이렇게 말할 것이다. 저주받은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 악마와 그 부하들을 위하여 준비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지 않았으며, 내가 나그네였을 때에 따뜻이 맞아들이지 않았다. 또 너, 내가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병들었을 때와 감옥에 있을 때에 돌보아 주지 않았다. 그러면 그들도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시거나 목마르시거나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또 헐벗으시거나 병드시거나 감옥에 계신 것을 보고 시중들지 않았다는 말씀입니까? 그때의 임금은 대답할 것, 그때의 임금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하여 그들은 영원한 벌을 받는 곳으로 가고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곳으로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네, 왜 이렇게 힘이 없습니까? 네, 졸린가요? 네, 따분해요? <laughs> 그래요. 자, 힘 좀 내셨으면 좋겠어요. 하느님 만나러 왔는데 힘이 다 빠져가지고 이러고 있으면 그렇잖아요. 그죠? 누가 나 만나러 왔는데 힘이 다 빠져갖고 그래, 어, 안녕, 보고 싶었어. 이러면 상대방도 힘 빠지죠. 그죠? 자, 그러면 오늘 미사 봉헌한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자, 수고했습니다. 은총시장이 언제 있죠? 네? 다음 주에요. 그래서 이제 은총표를 받을 기회가 얼마 없습니다. 그리고 정보에 의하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도 이제 은총표가 많이 있다라는 정보를 들었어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아, 예. 그러면은 신부님이 좀 고민을 해야겠네요. 자, 오늘 복음 말씀 잘 들었습니까? 준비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를 나갑니다. 자, 오늘 복음을 보면은 오늘 우리 미사가 그리스도 왕 대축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임금님이시고 왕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왕권을 행사하시는지 오늘 복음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어, 문제를 보죠, 보도록 하죠. 자, 사람의 아들이 영광에 싸여 모든 천사와 함께 오면 자기의 영광스러운 옥좌에 앉을, 앉을 것이다. 그리고 모든 민족들이 사람의 앞으로 모일 터인데 그는 목자가 땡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가를 것이다. 자, 땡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가를 것이다. 자, 나는 정답을 아는 친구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끝!
<laughs> 자, 좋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통과. 참, 참, 참 어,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어, 너 왜 먼저 해? 어, 알았어. 어, 그래, 통과. 참, 참, 참. 오, 좋아. 참, 참, 참. 오, 참, 참, 참. 오, 참, 참, 참. 오, 참, 참, 참. 들어가세요. <laughs> 참, 참, 참. 오, 참, 참, 참. 오, 참, 참, 참. 아유, 어떡하냐? 참, 참, 참. 어, 들어가세요. 아니, 참, 참, 참. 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자, 정답은 뭘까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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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양, 양, 양, 양, 양,
양.
양,
양.
예, 맞습니다. 정답은 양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당신의 왕권을 어떻게 행사하시느냐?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어, 의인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가르실 거예요. 이게 우리가 죽고 나면은 최후의 심판 때 벌어질 일이에요. 내가 양인지 아니면 염소인지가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양과 염소가 되는 기준, 그 기준이 무엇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이들아, 와서 세상 창조 때부터 너희를 준비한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였을 때 따뜻이 맞아들였다. 또 내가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 돌보아 주었으며, 내가 감옥에 있을 때 찾아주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니까 의인들이, 의인이라는 것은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에서요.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신 것을 보고 먹을 것을 드렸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이러면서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임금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땡땡땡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이 가장 땡땡땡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누가 답 얘기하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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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을 아는 친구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삼 초.
이 초, <laughs> 일 초. 자, 좋습니다. 갑니다. 참, 참, 참. 자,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오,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오, 오늘 성당 처음 나온 친구. 안녕, 지혜야. 반가워. 난 김재덕이라고 해. <laughs> 자, 갑니다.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아유, 어떡하냐. <laughs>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통과. 자, 좋습니다. 야, 뿅망치가 참 신기해. 자, 정답은?
작은 이들.
다시.
작은 이.
확실해요? 일 번 작은 이, 이 번 작은 이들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음, 일 번이요. 아, 이 번이요.
이 번이 뭐였지?
작은 이들.
작은 이들? 확실해요?
네.
확신합니까?
네.
다시 한번 말하죠. 정답은?
작은 이들.
틀렸습니다. <laughs> 자, 정답은?
작은 이. 작은 이.
작은 이. 작은 이.
작은 이.
작은 이.
작은 이.
예, 작은 이입니다. 자, 이리 와. 그래도 맞았으니까. 자, 뿅망치 한 대만 맞고. 자, 가장 작은 이에게 해준 게 바로 예수님한테 해준 것이라고 어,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작은 이는 누굴까요? 가난한 사람들, 그 다음에 또 헐벗은 사람들, 목마른 사람들, 감옥에 갇힌 사람들, 또 나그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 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죠. 그죠? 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양이 되느냐, 양이 못 되느냐의 특징은 뭐냐면은 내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가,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나눌 수 있는가, 아니면 나만 생각하면서 살 수, 살아가는가. 이게 기준인 거예요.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이런 기준을 뒀을까? 왜냐하면 하느님은 언제나 나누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나라는 누구랑 같이 사는 나라예요? 하느님하고 같이 살아요. 하느님은 나누어 주는 걸 좋아해요. 근데 나는 하나도 나누어 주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은 내가 하느님 나라에 살기에 어울릴까요? 어울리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하느님을 닮은 사람들이 되길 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심판의 기준이에요. 얼마나 많은 죄를 저, 저질렀느냐. 이걸로 천국을 갈지 지옥을 갈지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나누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었는가, 아니면 나밖에 모르는 사람으로 살아왔는가, 이게 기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천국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눠야 되죠. 그죠? 네. 내가 갖고 있는 거 나눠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여러분들 갖고 있는 거 여러분들 구원받는 데 쓰세요. 아셨어요? 천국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일학교? 일 번 통장에 다 적금하고 그냥 그거 다 나만을 위해서 쓴다. 이 번 예수님 말씀 듣고 나눈다. 몇 번? 네, 자, 그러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구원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거 쓰십시오. 재물은 그런 목적으로 쓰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만남이 너무나 난처하겠죠. 그죠? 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만날 사람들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오늘 복음이 알려주고 있죠. 이 분명한 미래를 알고 있으면서도 꿈쩍도 하지 않거나 이 말씀을 외면하거나 그러고 살아간다면 결국에 나는 어, 예수님을 만날 때 염소로 만나게 되겠죠. 자, 염소는 어떻게 울까, 얘들아? 어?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염소 소리 한번 내볼까요? 매. 예. 예수님을 만날 때 이렇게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자, 그러면은 가장 작은 이, 바로 나의 도움이 필요한 이. 그러면은 가장 작은 이는 우리 집에도 있을 겁니다. 우리 집에서 가장 작은 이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본인 빼고. <laughs> 자, 나 빼고 가장 작은 이가 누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동생. 그러면 동생에게 사랑도 나누어주고 그리고 대화도 해보고 관심도 나눠줘 봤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가장 작은 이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부모님에게 대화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뭐 달라고 할 때만 말 걸지 말고 그냥 엄마 아빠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엄마 아빠도 사람이죠. 그지? 그러면 엄마 아빠는 고민이 없을까? 있겠지. 그지? 근데 너희들한테 이야기 못하는 고민이 있겠지. 엄마 아빠는 안 힘들까? 힘들겠죠. 엄마 아빠는 우울하지 않을까? 우울하겠죠. 그죠? 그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바로 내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엄마 아빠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예수님한테 나눔을 실천한다. 가장 작은 이가 누굽니까?
네? <laughs> 집에서 가장 작은 이. 다? 그러면 <laughs> 그래요. 그러면 가족들에게 사랑을 실천해 봤으면 좋겠어요. 미안해요. 예비자인데 신부님이 깜빡했어요. 아, 맞아. 세례 받았지? 아, 세례 축하해. 아유, 진심으로 축하. 미안합니다. 자, 대신에 신부님한테 때리세요. 아! 야, 야, 너, 야, 너, 내 신부님이 이렇게 때렸는데도 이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해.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어, 야, 아프, 아프잖아. 아, 너, 너, 너 나중에 봐. <laughs> 아, 이제 강론 그만할래요. 아, 나 아파서 죽겠네. 어, 눈에서 불 나왔어, 지금. 자, 자, 그러면은 비니는 가장 작은 이가 누굽니까? 집에서. 개요? 네, 개 빼고. 개 빼고. 가장 작은 이. 자, 자, 본인 빼고요. 가장 작은 이 누굽니까? 서인이. 오빠. 아이고 이뻐라. 그럼 오빠에게 사랑을 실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래. 그러면 가장 작은 이가 누굽니까? 그래요. 그럼 부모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어, 사랑과 나눔이요.
어떤 나눔을 하고 싶습니까?
저요? 어, 사랑을 나누어지는 거요.
그래요. <laughs> 하여튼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 여러분들, 우리 주변을 좀 돌아보면서 내 가족들부터 우리 집에 있는 가장 작은 이, 우리 집에 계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고 나누어 주고 대화하고 그러면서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어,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은, 그리고 어, 모든 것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만 쓸, 쓸 줄밖에 모르는 사람은 하느님 나라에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하느님은 끊임없이 내어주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답게 이런 하느님의 모습을 잘 닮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기도선하고 이제 눈 감고 눈 뜬 친구는 뿅망치 맞습니다. 예수님.